네, 사순절 3일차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들이 떠난 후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이르시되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본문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직후 동방 박사들의 방문과 헤롯 왕의 위협 속에서 요셉, 즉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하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헤롯은 BC 37년부터 4년까지 로마의 후원을 받아 유대 지역을 통치한 분봉왕, 즉 총독이었고, 그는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잔혹한 정치를 펼쳤고 심지어 자신의 가족들까지도 죽입니다. 그리고 이 왕권도 돈으로 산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또 왕이 나타났다고 하니 동방 박사들로부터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의 왕권을 위협받는 것을 두려워하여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애굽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피난처로 여겨졌고 많은 유대인 공동체가 존재했습니다. 구약에서도 야곱의 가족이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간 것처럼 애굽은 위기 속에서의 임시 거처로 자주 등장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예수님의 삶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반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동방 박사들이 경로를 변경한 것은 동방 박사들은 하나님의 개입으로 헤롯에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예수님의 생명이 보호되었음을 보여주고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신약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개입하심을 강조하는 방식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보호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애굽으로 피신한 것이 호세아를 통해 예언되고 있습니다. 호세아 11장 1절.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원래 호세아의 문맥에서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된 사건을 의미하지만 마태는 이를 예수님의 생애와 연결하여 예언의 성취로 해석합니다. 즉 예수님은 새 이스라엘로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완성시키는 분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조금 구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라. 종종 우리의 삶은 두려움과 위기의 연속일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마찬가지셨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죽음의 위협 속에 놓이셨지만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보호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수님의 인생이 그렇듯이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문맥이죠. 즉 우리 인생이 녹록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시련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보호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위험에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동방 박사들에게 꿈을 통해 다른 길을 가도록 인도했고 요셉에게도 애굽 예수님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모든 것으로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셉의 인생이 어떻게 보면은 피곤하죠. 평범하게 살아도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양육하는 죄, 즉 그게 임마누엘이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역사를 이루었지만 사실은 고난의 연속, 도망자의 연속이었죠. 그리고 예수님의 10대에 요셉은 이제 공사판에서 죽은 걸로 성경 고고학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정도로 우리의 인생이 찬란하고 화려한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절대 보호 아래 고난 속에 점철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제가 아주 이렇게 귀에 익도록 듣는 그 노래가 있는데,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 근데 나는 벌레라. 그러니까 뭐랄까요? 그 반딧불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벌레라는 거죠. 그러나 벌레 같은 존재일지라도 빛나고 있다라는 거죠. 되게 은혜로운 대중가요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릅니다. 요셉은 즉시 순종하고 밤중에 애굽을 떠납니다.
우리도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지체하지 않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그늘 안에 있을 수 있겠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있는 우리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애굽의 피난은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고 우리의 인생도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 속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보호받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한 승리하는 이 사순의 계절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을 즉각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저하지 않고 따르게 하옵소서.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온 열방과 나라와 민족과 하나님의 교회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